매달 구독자분들 선착순 300명 프리미엄 컨설팅으로 도와드립니다. 첫째, 지금까지 쌓아온 누적 데이터로 300분 모두 총 월 350만원 보장합니다. 둘째, 급하신 분들 우선순위로 1대1 상담 및 프로젝트 진행해 드립니다. 셋째, 말로만이 아닌 경제적인 부분 실질적으로 제가 책임져 드립니다. 엔트리 1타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오늘은 심슨이 새롭게 하고 있는 밸런스 분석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하시고 있는 밸런스 베팅도 당연히 늘상 진행을 하는 거기도 하지만 이것 말고 요즘에 제가 하는 새로운 밸런스 분석이 잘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정보 공유할까 합니다. 시작 전 좋아요, 구독 필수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밸런스 분석하실 적에 어떻게 진행하시나요? 다들 뭐 비슷비슷하게 항상 하던 대로 진행하실 거예요. 엔트리 들어가서 회차대로 나누신 뒤에 하시겠죠. 근데 요즘에 그 일반적인 밸런스 분석 잘 안 먹힌다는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방향으로 한번 잡아가봤는데요. 생각보다 요거 요거 잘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공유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일반적인 베팅으로 하지 마세요. 일반적인 밸런스 분석으로는 승부보기 당연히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 세컨 밸런스 분석법 전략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 드릴 방법은 바로 엔트리 들어가서 똑같이 회차 분석대로 하시는데요. 단 회차를 바꿔서 해보실 것을 조언드립니다. 방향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옵션은 100회차, 그리고 두 번째 옵션은 50회차입니다. 288회차인 파워볼은 반올림하면 약 300회차 정도 됩니다. 그래서 다들 한꺼번에 다 분석을 하시거나 이전에 이야기를 들었었던 대로 60회차대로 진행하셨던 분들도 있으셨을 거예요. 오늘 새로 알려드릴 방법은 100회차, 50회차입니다. 근데 저는 이 두 가지 방법 중에서도 100회차 추천합니다. 100단위로 해서 세 번 딱 보고서 마다의 특징을 적어 밸런스 잡거나 혹은 0점 잡는 것이 깔끔합니다. 50회차로 하게 된다면 300회차 모두 잡으려면 6번이나 해야 하기 때문에 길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집중력도 떨어질 수 있는데요. 한 번에 1시간 정도로 집중해서 바로 응용된 방법 써먹으려면 100회차로 3회씩 나누고 1시간 안에 분석을 끝마치세요. 그러면 100회차 하나 볼 적에 기본적으로 한 20 몇 분 정도 안으로 분석하면 되겠죠. 일일이 다 보지 마시고 멀리서 흐름도 보시고 전체적인 메타를 파악하세요. 그리고 다음 회차 결과를 다 보시면서 가베 또 해보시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세요. 이것이 실전이었다면 내 분석은 과연 먹혔을지 안 먹혔을지 혼자서 예습 복습을 위해서 다 노력해보는 겁니다. 간단하죠? 회차를 조절하는 것이 무슨 변화가 있겠느냐고, 무슨 영향을 주겠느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다름 아닌 내가 진행하는 방향이 달라진다는 것인데요.
분석을 하는 새로운 결이 생기게 되면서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일 수 있는 것이고 안 해보던 방식으로 접근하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서 새로이 접근해보세요. 지금까지 했던 그런 방법들 말고 새롭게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엔 경우의 수가 증가하게 될 것이고 적중을 하게 되는 포인트가 늘어날 거예요. 생각하는 것보다도 빠르게 구간이 풀릴 수도 있는 건데요. 저 심슨이 이 방법을 직접적으로 해본 결과 생각보다 구간 해체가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보는 법은 더욱 쉬워졌더라고요. 그리고 금방 흐름을 파악할 수 있게 되어서 새로운 분석법과 구간 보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물론 열심히 적어두고 새롭게 접근하면서 잘 써먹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나만의 새로운 구간, 분석법도 알아보고 싶다면 회차를 달리하셔서 밸런스 분석 새로 해보시길 조언드립니다. 회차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더해서 조심할 점은 바로 내 구간으로 생겼다고 한들 너무 자신감 있게 베팅은 금물이라는 것입니다. 예습 복습하시면서 새롭게 세컨 밸런스 분석법으로 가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일주일 해보고 무조건 큰 금액을 베팅한다든지 올베팅으로 무리하게 가는 것은 당연히 위험하니 이런 부분들 유의하셔서 게임 새롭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슨이었습니다.